근데 특히 일본어를 공부할 때 저는 뭐 히라가나 가타카나 다 모르니까 어디서부터 <laughs> 손대야 될지가 되게 막막하더라고요. 이때 모람모람 공부법을 사용해서 지금은 일단 히라가나는 다 읽을 줄 알고요. 심지어 좀 빨리 읽지 않나요?
꽤 잘 읽어요.
네, 되게 막힘 없이 생각 그렇게 오래 안 하고 바로바로 읽을 정도는 되거든요.
<laughs> 이 두 단어가 나오고 복습을 여러 번 하다 보면 두 개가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막 헷갈려요. 처음에는 헷갈렸다 나중에는 아, 얘네들이 하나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10개 국어를 공부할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정확하게 공부할 수 있느냐. 추가적으로 덧붙이자면 난생 처음 하는 외국어 있잖아요. 영어 말고. 공부할 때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어떤 것부터 손을 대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최근에 일본어 공부를 했었잖아요. 러시아 아주 잠깐 하고.
네, 러시아어도 잠깐 손대보고.
그렇죠. 아주 잠깐이지만.
네.
근데 특히 일본어를 공부할 때 저는 뭐 히라가나 가타카나 다 모르니까 어디서부터 <laughs> 손대야 될지가 되게 막막하더라고요. 이때 모람모람 공부법을 사용해서 지금은 일단 히라가나는 다 읽을 줄 알고요. 심지어 좀 빨리 읽지 않나요?
꽤 잘 읽어요.
네, 되게 막힘 없이 생각 그렇게 오래 안 하고 바로바로 읽을 정도는 되거든요.
<laughs>
그리고 단어도 아는 단어 몇 개쯤 되려나요? 아무튼
그 정도 수준이면 한 2, 300개 수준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일본어를 공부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렇죠.
<laughs> 한 달 반? 열심히 안 했어요. <laughs>
일주일에 공부 시간이 한 두세 시간 정도?
네, 일주일 다 합쳐서.
<laughs> 근데 그렇게 했는데 이 정도 됐다는 건 이거는 전 진짜 굉장히 큰 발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제가 장담하지만 여러분들 중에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나는 진짜 하루에 서너 시간 이상을 투자할 용기가 있다 라고 하면 아마 지금 이 정도 수준에 가려면 한 일주일 반 정도면 될 거예요.
진짜 금방 되고 저는 공부를 거의 <laughs> 잘 안 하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자, 여러분 뭐 10개국 대단한 것 같죠? 제가 지금 시작했고 더 합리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하는 방식을 연구를 했기 때문에 제가 하라는 이 요구사항들을 잘 지켜주시면 여러분들도 1, 2주 정도만 열심히 하면 그 기초적인 거 있잖아요.
네.
알파벳이나 발음이나 이런 거 끝날 수 있고요.
읽는 것 정도는 다 된다.
네네네.
네.
한두 달 정도 열심히 정말 노력을 갖다 한다고 치면 저 스페인어는 조금은 해요 라는 수준에 도달하는데 한 1, 2개월 걸리고요. 저 이탈리아어 그래도 꽤 하는데요 이라는 그 정도까지 가는데 한 6개월. 저 이탈리아어 꽤 잘합니다. 자신 있게 말하는데 1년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그럼 10개 국어 하는데 10년 걸린다는 얘기인가? 라고 여러분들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언어 수가 늘어나면 배우는 속도가 더 빨라져요. 4, 5년 정도면 10개 국어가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한 분 기준으로 한 저는 4년에서 5년 정도 생각합니다. 제가 왜 10개 국어 하게 됐냐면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첫째, 지루해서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영어를 한 다음에 저는 제일 처음에 영어를 웬만큼 하면 그 다음에 프랑스어를 하고 독어를 하고 순서가 정해져 있었거든요. 근데 하려다 보니까 너무 지겨워요.
아,
원래 이 공부한 거 지겨운데 하나씩 웬만큼 끝내고 그 다음 언어 하려니까 너무 지겨운 거야.
버티기 힘들 만큼.
예, 그래서 지겨울 때는 차라리 미리 더 다른 나라 말을 하면 어때? 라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오.
최종 목표가 10개 국어인데 10개 국어를 까짓 거 미리 조금씩 조금씩 건드리면서 하면 어때? 라고 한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머리가 좀 너무 난잡해지진 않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
내가 있으면 프랑스어를 담당하는 부분과 영어를 담당하는 부분과 한국어를 담당하는 부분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다고 느껴요. 그걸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다릅니다.
그러면은 뭐 10개 국어 아니더라도 어쨌든 뭐 3, 4개 국어, 뭐 5개 국어 이렇게 도전을 한다고 하면 그걸 다 섞어서 해라.
근데 오히려 섞는 게 더 낫더라고요, 저는.
음.
왜냐하면 재미가 없어질 틈이 없어요. 조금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려면 지금 원칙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네, 시작하는 방법.
네, 1번, 책을 잘 골라야 돼요. 제가 지금 교재를 준비하고 있고 언젠가는 우리 교재가 나가겠지만, 이 교재가 아마 최고의 교재가 될 거겠지만 지금 당장 없으니까 첫째는 그 원어민 발음이 많이 껴있는, 원어민 발음이 제공해주는 게 많잖아요.
네. 그렇죠.
CD나 출판사 사이트에서 제공해주는데 가능하면 그게 넉넉하게 여유가 많이 들어간, 그래서 원어민 발음이 많이 들어간 책을 고르세요.
네.
어느 출판사가 좋아요 라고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그건 적당히 고르시는데 저는 외국인 발음이 많은 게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작업해야 될 게 뭐냐면요.
아, 기준.
듣기 파일을 대략 4초 정도 기준으로 끊어주세요. 단어로 치면 한 서너 단어에서 대여섯 단어, 초로 치면 3, 4초에서 4, 5초 이 정도로 끊어질 때 끊는 걸로 해가지고 4, 5회에서 많게는 9.1 버전이라고 그러는데 10번을 반복을 하고, 정확히 얘기하면 중간에 한 텀을 갖다 잠깐 쉬어서 점검할 수 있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는 그 blank를 넣어주는 것까지 9.1 버전이라고 하는데요.
음. 음.
여기까지 만들기는 꽤 어려우실 테니까 그래서 제 발음이 좀 좋아지면 제 목소리를 올리고요. 나중에 더 발음이 정확해지는 버전을 계속 추가로 올려서 우리나라가 외국어의 천국이 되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4초, 5초 기준으로 해서 끊어라. 그리고 반복 횟수는 4회에서 5회 정도가 좋다. 세 번째 원칙이 알파벳 외우는 요령인데요. 한 대여섯 개씩 묶어서 외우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A, B, C, D, E, F, G 끊고 A, B, C, D, E, F, G 끊고 A, B, C, D, E, F, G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쓰기까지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쓰기를 반복한다는 게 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써져 있는 걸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면 돼요. 한 번씩 읽어보시고. 그걸 써가지고 외우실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안 좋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그냥 반복 횟수의 문제예요. 되게 여러 번 보면요. 다 쓸 수도 있어요.
맞아요. 저는 이미지에 유난히 취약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쓸 필요 없었으면 다른 분들도 쓸 필요는 없으실 거예요.
그 다음 순서가 이제 단어거든요. 단어는 제일 최초에 외울 땐 옆에 한국말로 가장 비슷하게 표시해놓고 외우는 거 나쁘지 않아요.
음.
나중에 그 제가 4, 5초씩 끊으라는 그거 발음으로 하면 결국 그 발음에 가까워지거든요. 여러 번 듣다 보면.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한국 발음으로 가장 비슷한 걸 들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단 하나 조심해야 될, 그 외국 사람 발음을요, 어떤 분들은 참 무성의하게 그 들리는 대로 쓰질 않고요. 무슨 기준인지는 모르지만 막 로마자 표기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가령 D라고 써져 있으면 무조건 디귿, T라고 써져 있으면 무조건 티귿으로 이렇게 옮기는 거죠.
형식적인 발음을 써놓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근데 이거는 마치 그런 건 거예요. 책에다가는 이 우리나라 말에서 네라고 쓴다고 해서 발음도 네라고 기재를 해놓는 이제 그런 식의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써져 있는 거는 믿지 마시고 그것보다 거기 뭐 CD나 아니면 사이트에 있었던 그 듣기 파일 이용하라.
그렇죠. 원어민들이 발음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믿지 마세요. 저희 교재가 믿을 만한 교재가 나갈 때까지는 조금 주의 있게 들으면서 자꾸 수정하셔야 돼요.
직접 적어주신 게 나은 거죠.
예. 대표적으로 러시아에 대해서 우리 제자님하고도 몇 번 얘기를 했었어요.
아, 맞아요.
페테르부르크라는 도시 이름이 있거든요. 예, 상페테르부르크라는 도시 이름이 있는데 이 러시아에서 유학 다녀오신 분이나 러시아 전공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그 CD를 들려드리면서 야, 이거 상피테르부르크로 들려.
상페테르부르크. 상트페테르부르크. 예, 예.
이상하지 않아? 라고 했더니 다들 아, 당신 귀가 잘못됐어요. 아니, 내가 듣기엔 분명히 쌍피케르부르크예요. 그래서 그 러시아 전공 안 한 사람들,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우리 제자님 안 한 사람들한테 들려주면은 다 피케르부르크로 들어요.
그렇죠. 삐케르부르크로 들었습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 오히려 러시아를 전공한 분들이 잘못된 선입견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Это Санкт-Петербург. Это Санкт-Петербург. Это Санкт-Петербург.
예를 들어 러시아 사람들은요, 그 디귿하고 티읕하고 이걸 기역이나 쌍기역으로 바꿔서 하는 경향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쌍페테르부르크라고 발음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쌍삐케르부르크라고 <laughs> 발음하는 거죠. 여튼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절대 선입견 가지지 마시고요. 그 원어민 발음이 일단 제일 원칙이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튼 그 다음에 그 스펠링을 따로 외우려고 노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and하고 ant가 있잖아요. and는 그리고 and, ant는 개미, ant인데 이 두 단어가 나오고 복습을 여러 번 하다 보면 두 개가 어떻게 돼요?
네.
처음에는 막 헷갈려요. 처음에는 헷갈렸다 나중에는 아, 얘네들이 하나는 곤충의 이름이고 하나는 그 접속사구나 이렇게 딱 머릿속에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안 헷갈리거든요.
얼마 전에 저희 영상에 댓글 남겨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중학교 때 기억이라고 하셨어요. 중학교 때 학원에서 제일 이제 영어를 못하셨었대요. 근데 처음으로 되게 많이 맞으신 적이 있는데 그때는 거의 반포기 상태로 아, 그냥 뭐 쓰긴 뭘 쓰나 그냥 보기만 해야지 해서 보기만 했는데 그때 그렇게 점수가 잘 나왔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영상에 공감하신다고 이렇게 직접 경험해 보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 경험 안 해보셨다면은 지금 해보세요. 그러면.
결국 복습 횟수가 중요한 겁니다. 쓰면은요, 복습 횟수가 극단적으로 줄어들어요.
쓰는 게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 그 다음에 단어장 정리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한국말, 해당 외국어, 그 다음에 발음 이렇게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한국말을 적을 때 3개 넘지 않도록 2개까지만.
예, 가능하면 하나가 제일 좋고요. 두 개나 세 개는 어쩔 수 없을 경우에 쓰시면 되는데 너무 한꺼번에 많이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우리 퍼즐 맞추기 원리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단어를 외우고 우리는 구문까지 외우는 것까지만 추천드려요. 문장은 절대 절대 외우지 마세요. 너무너무 유창하게 잘하고 싶을 때 조금 나중에 더 추가로 외우는 건 관계없지만 처음부터 막 긴 문장 외우려고 덤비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교과서 전체적으로 외우려고 그러면 안 되고요. 딱딱 구문 구문 끊어서 예, 그렇게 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야 진짜 그 실력이 들어요. 그래야지 한국말로 아, 내가 뭔가 표현하고 싶을 때 그걸 영어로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퍼즐 맞추기 좀 더 마지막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단어 외우고 구문 외웠는데 해당되는 단어가 이 구문 속에 들어있는데 처음엔 몰라요. 모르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물론 아는 경우도 있지만 처음에는 그런 게 딱딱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럼요, 몰라도 처음엔 감이 아예 없는데.
예. 그래서 이렇게 퍼즐 맞추기처럼 언젠가는 연결되는데 이것도 결국 반복 횟수의 문제일 뿐이에요.
반복이 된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퍼즐 맞추기니까 재미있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연결되겠지? 즐겨야지? 이런 마음으로 공부하셔야 되는데 아니 왜 연결이 안 돼? 하나하나 연결해야 돼? 막 이렇게 덤비면 정말 최악이 돼요. 그러니까 절대로 행여나 그 외국어 가르쳐주는 선생님들 중에서 야, 여기에 이 단어 들어가는 거 왜 이걸 몰라? 이런 분들한테는 절대로 배우시면 안 돼요. 그분들은 공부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그 언어를 잘할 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목표는 4, 5년 내에 10개 국어를 다 웬만큼 잘하는 걸 목표로 했을 만큼 효율적인 방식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네.
아셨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체크 문제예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저 간혹 가다가 실험을 해보는데 아마 본인들도 외국어에 관심이 있으면 그런 실험 많이 해보실 거예요. 이 음식이 맛있는 데가 어느 음식점일까? 라고 생각한 다음에 이거 영어로 고치려면 어떻게 고쳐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이런 걸 통해서 끊임없이 외국어를 바꿔주는 걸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가장 적합한 거는 좀 전 것과 중복되지만 구문을 외우는 거예요. 예. 구문을 갖다 외우다 보면 이렇게 자기 스스로 물어본 다음에 자기 스스로 답을 할 때 거의 다 웬만한 건 다 나와요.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게 이게 결국 번역이 가능한가 체크해보는 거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게 번역이 되는지. 저는 어플도 추천드려요. 헬로우톡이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내가 영어로 아니면 일본어로 생각하는 거 올리잖아요. 이게 맞는지 체크해달라고 하면은 이제 그 나라 친구들이 알려주고 음성도 넣을 수 있고 댓글로도 올릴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렇게 체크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동기부여라고 그러죠.
네.
왜 외국어를 갖다 10개나 공부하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동기부여를 해드릴게요. 그 1번은 지루함으로부터 해방된다. 아니, 10개 국어를 다 유창하게 하기 전까지는 계속 지루할 틈이 없어요. 그러니까 10개 국어를 계속 돌리다 보면요, 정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자유로운 마음의 여행을 위해서. 우리 제자님 같은 분은 실제 여행을 위해서.
실제 여행을 위해서.
취미가 달라서.
저는 여행 다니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혼자도 해외를 몇 번을 가봤어요, 저는.
저는 사진으로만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저는 실제 가는 걸 좋아하는데 근데 그때마다 이 언어가 솔직히 좀 걸려요.
<laughs>
근데 진짜 별거 아닌 거라도 숫자라도 그 말로 할 수 있잖아요. 진짜 그 여행의 질이 달라져요.
그다음에 또 외국 작품을 직접 그 원어로 감상할 수 있다는 거는 이 품질이 달라져요. 외국인에게 친절한 한국인의 이미지가 생길 수 있다. 왜? 아, 외국에 자신이 있으면 외국인 보면 반갑거든요. 근데 외국에 자신이 없으면 외국인 보면 도망가고 싶어요.
피하게 돼요.
<laughs> 말 걸까봐 무서워하죠. 그 다음에 요즘 인공지능 때문에 실업된다고 막 난리 났잖아요, 사람들이.
나중에 뭐 미래의 직업 몇 개 없어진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와, 외국어를 완벽하게 번역하는 인공지능은 최소한 그때까지 안 나와요. 취업 걱정, 실업 걱정 하실 필요 없이 외국어를 많이 익히십시오. 그러면 실업 걱정 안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본인의 뿌듯함, 어떤 프라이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스스로의 뿌듯함. 그렇죠.
여러분들 모두가 10개 국어를 유창하게 하는 그날까지 예, 제가 열심히 힘내겠습니다.
그쵸.
<laughs>
앞으로도 계속 봐주세요. 더 연구가 진행 중이고 될 때마다 바로 수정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